아프리카가 한국 쌀에 열광하고 있는 이유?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은 식량 문제로 밥 먹기가 힘든 시절이었고 인구는 폭발하기 시작하고 먹을 쌀은 부족했던겨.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잘 자라는 새로운 쌀을 만들어냈는디 그게 바로 통일벼요. 결과적으로 식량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을 줬는디 문제는 맛이 없던겨. 한국은 자포니카 쌀을 좋아하는데 통일벼는 인디카 쌀 맛이 나서 팔십 년대에는 사라지게 됨. 이후 국가에서 종자 보관용으로만 갖고 있었는디 그러다 이천구 년 일이 터지게 된겨. 한국 기업이 한국의 식량 안보를 위해 마다가스카르 농지의 절반을 대여해버렸고 대부분이 농사짓던 국민들이 땅을 대여해준 독재자를 작살을 했슈. 한국은 식급하고 민심을 달래는 뒤 쌀농사 지원을 해주기로 결정함. 문제는 얘네 입맛에 우리 쌀이 안 맞았던겨. 이에 어쩔 수 없이 먹다 남은 통일벼를 건네보는디
이거 우리가 먹다 남은 쌀이라 기대는 하지 마.
아니, 쌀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? 이거 우리 줘봐.
오, 개꿀.
이후 잘 자라고 입맛에 맞는 통일벼는 아프리카 전역에 소문을 탔고 서로 달라며 한국에 부탁들 했슈. 결국 아프리카 식량 해결에 한국 쌀이 주축이 된 거지.